2차전지 셀 회사죠. SK온이 오늘 첫 분기 흑자를 달성했습니다. SK이노베이션 conference call에서 나온 이야기들 취재기자 직접 연결해서 들어보도록 하죠. 고영욱 기자, 이 SK온 측에서 이번 실적과 관련해서 어떤 언급이 있었습니까?
네, SK온이 3분기 첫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지난 7월 비상경영체제에 돌입해 1조 원 규모 채무를 상환하고 높은 단가의 재고 소진에 초점을 맞춘 결과입니다. SK온은 4분기는 고객사 신차 출시 계획 영향으로 판매량 증가가 예상된다면서 지속적인 원가 개선 활동과 함께 고객 수주와 폼 팩터 확장에 역량을 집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실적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치는 이벤트로 미국 대선이 있습니다. SK온은 오늘 실적 발표와 함께 진행한 conference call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만약 재집권할 경우 전기차 전환의 지연은 불가피할 수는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재집권하더라도 미국 IRA로 인한 투자가 공화당 집권주에 집중돼 있는 만큼 IRA 전면 폐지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분기 미국 IRA에 따른 첨단세액 공제는 전분기 대비 줄어든 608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SK온은 시장 환경 변화에 따라 투자와 생산 일정 등을 조율할 계획입니다. 우선 미국 포드와 합작법인인 블루오벌 SK의 경우 켄터키 2공장 양산 시점을 미뤘습니다. 현대차그룹과 함께 건설 중인 조지아주 합작법인 공장도 일정에 맞춰 건설은 중이지만 가동 시점은 변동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대규모 시설 투자는 대부분 올해 집행되면서 내년 이후에는 투자 금액이 대폭 줄어들 전망입니다.
네. SK온은 흑자지만 SK이노베이션, 여기가 모 회사인데 예상치를 상당히 밑도는 영업손실을 냈습니다. 상황이 좀 나아질 수 있다고 하나요? 어떤가요?
네, SK이노베이션은 지난 1일 SKENS와 합병법인으로 새 출발했습니다. 그동안 SK온이 진행한 대규모 투자와 누적된 적자를 SK이노베이션이 혼자 감당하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SKENS는 LNG value chain으로 연간 1조 원 이상의 안정적인 영업이익을 내는 곳인 만큼 든든한 버팀목이 될 전망입니다. 시너지 창출을 위한 구체적인 사업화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SK 울산 콤플렉스 내에 자가발전 설비를 구축하고 LNG를 직도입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또 ENS가 개발 중인 호주 가스전에서 추출한 액체 탄화수소를 SK이노가 직접 활용하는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 등의 토탈 에너지 솔루션을 제공하는 사업에서의 시너지도 기대됩니다. 본업과 관련해 SK이노베이션은 4분기 석유사업 정제 마진이 회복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가을철 업계 정기 보수로 인한 공급 감소 효과가 예상된다는 설명입니다. 또 화학사업은 겨울철 의류 수요에 따른 폴리에스터 스프레드 상승을 전망했고요. 윤활유 사업은 계절적 비수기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경기 부양책으로 인해 3분기와 유사한 판매량을 달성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지금까지 SK그룹 사옥에서 한국경제TV 고영욱입니다.